그런데 회장님은 원래 목소리가 그렇게 중후하고 멋지셨습니까?
아닙니다. 목소리가 어릴 때 좀 좋단 말은 들었는데요.
어,
시낭송을 하면서 <laughs> 예.
자랑 감사합니다. 근데 시낭송은 어쩌다가 접하게 되셨는지, 어린 시절부터 뭐 문학과 가까이 하신 문학소년이셨나요?
어, 그렇진 않습니다. 저는 시골 농촌에서 태어나서 자연과 함께 흙과 함께 이제 자라오면서 중고등학교 다닐 때 교과서에 나오는 그 시들이 제 마음에 와 닿더라고요.
아,
그래서 그때 시들을 암송을 하고 있었고요. 예, 우리 집사람과 등산을 가면 정상에서 이제 저 혼자 그 암송했던 것을 막 낭송을 하고 그랬었죠. 이게 시낭송이라는 게 있는지를 몰랐습니다.
음.
그런데 어느 날 집사람이 와서 노인들 앞에서 시낭송을 하면서 재롱을 부렸다고 하길래 그게 뭐냐 했더니 80, 90된 분들 그 경로당에 가서 서초구청에서 이렇게 그 봉사로 시낭송을 했다고 해서, 그러면 내가 시 좋아하는 거 아는데 나 좀 데리고 가지 그랬느냐. 다음에 갈 땐 날 꼭 좀 데려가시오라고 부탁해서.
아, 그래서 윤봉순 시인님하고 같이 시낭송을 하게 되셨구나.
그렇습니다.
저번에 걷기 대회 때 두 분이서 그냥 시를 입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몸으로도 하시는 거 보고 제가 문화적인 충격을 받았거든요.
예. 예, 예, 예.
멋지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뭐 두 분이서 시낭송 발표회를 여셨는데, 시낭송을 하시면서 두 분이 특별히 뭐